결혼한 지 이 년 되었습니다. 같이 맞벌이 하고 있고요. 이번 명절날 역시 하던 대로 여섯 시누이 분들 오기 전 남편이랑 친정 갔습니다. 형님들은 사에서 여섯 시 돼야 도착하시거든요. 인사 없이 일찍 갔다고 안 좋아하시더라고요. 아버님 칠순 있으신데 회의도 해야 하는데 그냥 가버렸다고요. 전 사전에 회의한다는 걸 미처 몰랐습니다. 진즉에 알았다면 회의 참석하고 왔을 텐데요. 그게 시작이 되어 남편 가족톡에 왜 시부모님 모시고 놀러 다니지 않느냐, 우린 신혼 때 시부모님 모시고 자주 놀러 다녔다. 왜 맘을 쓰지 않느냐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튿날 뒤엔 둘째 시매부께서 남편에게 전화하셔서는 지금 너희가 살고 있는 집이 너희 집이 아니지 않느냐. 장인 어른 집인데 모시고 와서 식사를 왜 대접하지 않느냐. 저희가 육천은 드렸습니다. 명절날 인사도 하고 조카들 용돈도 줘야 하지 않느냐. 위층에 사는 큰형님네는 자주 인사는 드리느냐 등 조근조근 여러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. 일단 어머니하고는 통화를 해야겠다 싶어서 아버님 칠순 회의 있다는 걸 미처 몰랐다고 죄송하다고, 그리고 어머니 아버님 모시고 식사도 대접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해 죄송하다고 했습니다. 그랬더니 다른 며느리랑 비교하시더라고요. 남편은 일요일날 쉽니다. 시댁 행사 제외하곤 한 달에 한 번씩 찾아뵙고요. 안 그래도 여러 말을 듣고 난 후라 마음이 상하고 기가 죽어 있었는데 어머니마저 그런 말씀을 하시니 상처가 되더라고요. 마음이 복잡하네요.